자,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그 얘기해 주신 것처럼 김민수 최고도 했던 얘기가 한동훈 전 대표의 당원 게시판 문제를 당 대표가 누가 되든지 간에 자기가 끝까지 파헤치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고요. 장동혁 같은 경우도 이번에 당선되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윤석열 면회하겠다라는 약속 지킬 것이다. 그리고 당의 분열을 몰고 간 분들에게는 결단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인데 구체적으로는 지금이라도 107명을 하나로 뭉쳐서 가는 게 최선이다. 그러나 여전히 단일 대우에 합류하지 못한 분들, 당을 위험에 빠뜨리는 분들, 당을 분열로 몰고 가는 분들에 대해 결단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한다라고 입장을 냈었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. 이인선 씨가 나와가지고 장동혁 신인 대표는 한동훈도 만날 수 있는 분이다 뭐 이러면서 장동혁은 매우 전략적이다, 찬탄파 내치지 않을 것이다, 이런 지금 이제 대구시당위원장의 입장도 나왔는데 이거는 이인선의 생각이지 일단 장동혁의 입장은 아닙니다. 근데 일단 어떻게 좀 평가하십니까?
별로 말하고 싶지 않은데요. 이인선 의원의 발언에 대해서 제가 왜 얘기를 해야 되나요?
<laughs> 네. 딱히 별로 뭐 의미가 없는.
아니, 개인적으로 잘 알지만 뜬금없어서.
네네. 뜬금없는 소리다.
뭘 근거로 한동훈을 만날 수 있는 분 눈도 못 맞출 것 같은데. 그게 되나요?
어허, 어허, 오,
인간적으로 될까? 한동훈 대표의 천추의 한은 0.5선 장동혁을 사무총장 만든 거예요.
네네.
내가 솔직히 얘기해서 진짜 말리고 싶었어.
네네. 장동혁 사무총장.
제가 정말 한 대표가 좀만 가까웠어도 제가 진짜 그 얘기를 다른 사람한테는 했어요.
네네.
이미.
아하.
의원 중에 누구 누구 누구는 유의 깊게 <laughs> 봐야 된다. 그대로 됐어.
누구, 누구, 누구. 그 중에 하나는 일단 장동혁이었을 거고요.
왜 그랬냐.
네네.
이분이 범상치 않았거든.
장동혁이. 예전부터 약간 좀 끼가 있었습니까?
아휴, 나중에 얘기합시다.
나중에 지금 없습니다, 대표님 지금. <laughs> 지금 이제 네네.
속상해서 그래. 속상해서. 속상해서.
참 진짜 그때 한동훈 대표가 지금의 장동혁을 사실 만들어 준 거거든요. 지금의 입지를.
몇 명이 배신을 했는지 몰라요.
아하.
제가 이런 거, 정말 그걸 다 봤기 때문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하는 생각이.
네네. 아무리 정치인이지만.
제가 그 말도 했잖아요. 당 밖에 누구와 당 안에 누구, 너랑 나랑 둘밖에 없어.
네.
장동혁이 그 말 했다는 거 말씀드렸죠?
그렇죠. 원외 그 친한 분.
그게 언제냐면 런닝메이트 하려고 했을 때 작년 7월 23일 전당대회 전 한동훈의 런닝메이트로 누구, 자 수석은 누구로 하고 뭐 이렇게 막 이런 거 짜잖아요.
네. 네네.
그때 했던 말이에요. 제가 그 당 밖에 있다는 한 명에게 이 말을 미리 했다고 그 사람은 좀 아니까 한 대표가 이 사람 이미 임명을 한 상태였어.
네네.
그래서 요 사람하고 요 사람 요 사람 세 명은 주의 깊게 봐서 사람을 써야 한다. 그걸 좀 전달하세요.
네네네. 네.
어? 둘이 가까우니까.
어허.
이게 남은 거지.
그런데 그대로 됐어요.
아하.
지금 또 다른 어나더도 있어. 그러니까 제가 야, 너 어떻게 이렇게 이게 아니고요.
네네.
당에 조금이라도 있어 이걸 본 사람들은 다 똑같은 생각 했을 거예요.
또 다른 어나더는 누구죠?
아이, 그런 얘기는 제가 뭐 그런 뭐 뒷담화 까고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. 얘기 나올 때 제가 할게요.
아. 네네네.
한 3명 정도 있어요. 그러면
3명 정도. 네.
한 대표가 어떻게 알아? 당에 누가 어떻게 되고 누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아냐고.
음. 그렇죠.
그러니까 처음에 너무 준비 없이 비대위원장이 됐는데 그것부터가 비극이었다고 생각해요.
음.
윤 대통령이 갔다가 찍고 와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?
아. 그렇죠. 사실상 사용하려고 했던 거죠.
그러니까 너 출마하지 말고 그냥 와.
음. 음.
출마를 했어야 된다는 건 진짜 결과론적 얘기예요.
음.
아무도 지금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 못했지.
당연히요. 그쵸.
그러니까 다들 하는 얘기가 그때 출마했어야 돼. 하지만 그때 아무도 그런 생각 못했어요.
음. 어.
그러면 역으로 생각해보면 그때 다들 한동훈 비대위원장 왔을 때 다 열광했다고.
어.
부산 가서 막 하고 이제 와 우리 총선 이긴다. 그게 1월 달이에요. 작년 1월 달.
음.
내가 다 따라다녔잖아.
그렇죠.
깔려 죽을 뻔했다고 말을 했잖아요. 근데 이제 와서는 배신자로 이렇게 박해를 해.
그렇죠. 음.
근데 이럴 수가 있냐 말이지. 그걸 다 본 입장에서는 정말 죽겠어요.
아하. 아하.
인간에 대한 회의가 느껴진다니까.
사실 정치평론하시면서 이런 표현 잘 안 하시는데 그렇죠. 인간에 대한 회의가 느껴질 정도. 저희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평가를 할 때도 이 정도까지는 잘 얘기가 안 나오는데 아 진짜 인간이 인간으로서 보여주는 모습에 최악을 보는 것 같습니다. 진짜.
그때는 뭐 수고하십니다 뭐 다 그랬다고.
음.
근데 싹 바꿔서 이 사람이 와서 당을 망쳤다.
음.
공천을 잘못해서 뭐 140석 할 수 있는 게 어떻게 됐다. 다 설명 들었죠? 공천 과정도 어떻게 세팅이 돼 있고.
그렇죠. 그렇죠.
그러니까 본질에는 못 들어가고 겉에 드러난 것에 대해서 책임 전가할 사람에게을 딱 찾은 다음에 이 사람을 악마하고 있는 작업을 지금도 하고 있는 거예요.
아하. 네네. 지금도 하고 있죠. 그냥 책임을 지게끔 하려고 썼던 것 같은 느낌이에요.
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보면 바른 말하고 올바른 생각하는 사람이 잘 된 경우가 별로 없어요.
음. 그렇죠, 그렇죠.
그는 뭐 각오하고 있는데 그때랑 지금이 다른 게 뭐냐면 과거에는 지금처럼 우리 이렇게 소통 못해요.
간신배들이 잘 되죠, 원래. 네. 음.
이런 방송이란 게 없었어.
그렇죠.
채널을 돌려야만 나오는 일방적인 소통 방식이었다면 지금 우리가 얘기할 수 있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그래서 전 다르게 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더 버텨보려고요.
지금도 7,300분이나 보고 계시고요. 많은 분들이 지금 또 윤희석 대변인님 응원해주고 계십니다. 오늘 참 윤희석 대변인님 뭐라고 할까요? 참 가슴이 많이 무너져 내리시는 것 같은데.
아니 그런 거 없어요. 제가 나이가 몇인데 가슴이 무너질 가슴이 있었으면 좋겠네.
<laughs>
그냥 덤덤해요. 덤덤한데 이제 걱정해 주시는 분도 많으시고 정말 감사드리고.
네네. 네. 그래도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참 진짜 지금에 보고 계시는 7,400분에서 한 10,000명 정도 되는 분들이 저희가 또 여론을 형성하고 저희가 또 잘 버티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그럼요.
이 정말 많은 시청자이거든요. 7,400분 가까이 된다는 게.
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잘 판단을 해야죠.
네.
아무리 짠물이 많아도 최소 집계로 국민의힘 당원에게 투표를 돌려서 한동훈 어떻게 생각하냐 했을 때 한동훈 좋아요라고 할 분이 3분의 1은 된다고 봅니다.
네. 그럼요.
3분의 1 아무리 적게 잡아도 반이 안 돼서 문제인 거지.
그럼요.
그럼 이제 그 3분의 1을 3분의 1을 두고 뭐 40% 칩시다.
네.
40%를 두고 나와서 딴지를 만드는 게 맞느냐. 그럼 그 40이 올 거냐. 뭐 이런 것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 다음에 둘이 됐을 때 나중에 합당을 전제로 해서 이제 얘기도 많이 하지만 합당해도 요 짬으로 남아있잖아. 그래서 제가 21년 6월부터 21년 11월 달까지 5달 동안에 늘어났던 24만의 당원의 분포가 굉장히 의심스러워서 만약에 할 수만 있다면 거기는 현미경을 들이대 좀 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.
그럼요. 어허. 그때 요 얘기를 어제도 제가 해주셨습니다.
이상하면 내보내야지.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.
그쵸?
전 이해를 못하겠어 아직도. 그 5달 동안에
그렇죠. 거의 한 20만 명 늘었었나요, 그때?
24만 명이 늘었죠.
네.
32에서 56. 외우세요. 32에서 56이 됐어. 5달 동안에.
24만 명이 늘었던.
그럼 보세요. 지금 21년도 그때보다 지금 4년이 지났잖아. 그러면 50개월 지났다고 치면 그 속도라면
네네.
5달 동안에 24만 늘었으면 50개월 동안 240만이 늘었어야 되잖아요. 그럼 지금 우리 책임당 300만이어야 돼.
그렇죠.
안 늘잖아요.
그렇죠.
심지어 많이 빠졌어.
빠지기도 하고.
75야. 뭘 의미하냐는 거냐고. 갑자기 그때 무슨 히트곡이 막 나왔어?
뭔가가 들어왔을.
이준석이 당대표 돼서 6월 말까지 3만 8천 늘은 건 알아요.
네네.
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그러면 20몇만 명이 들어왔다는 얘기야?
말이 안 되죠.
그렇진 않잖아. 그때 윤 대통령 이준석이랑 반목했어요.
그렇죠.
당심에서 엄청나게 이겼어.
그렇죠.
오히려 이준석은 홍준표랑 가까웠어.
그렇죠.
근데 어떻게 홍준표가 당심에서 져? 이제 이런 생각 해야 되는 거예요.
그렇죠.
저는 이상해요.
참 진짜 요상한 24만 명의 정체 그것도 빨리 파헤쳐야 되는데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지금 다 문제입니다, 당이.